네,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의 채원빈 배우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그 한석규 씨 딸 정말 궁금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그 캐릭터의 무뚝뚝함과는 거리가 멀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이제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수상이잖아요. 이 신인상이라는 게 그만큼 더욱 소중할 것 같습니다.
네, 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저는 사실 백상에 와보는 게 꿈이기도 했고, 근데 이렇게 상까지 주실 줄 몰랐어서 너무 큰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
네, 너무나 지금 감동하고 감사한 마음인 것 같은데 이번 작품, 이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라는 작품이 어떤 작품으로 기억되기를 바라시나요?
저희 작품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대로 가족 간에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드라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또 채원빈 배우님의 이제 넥스트 스텝, 어떤 앞으로 어떤 이 기세를 몰아서 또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지 마지막으로 들어보겠습니다.
저는 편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자주 보고 그래야 또 편해지니까요. 네.
그럼 저도 자주 찾아볼게요. <laughs> 네, 너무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